의료 현장에서 인력 수요가 높은 인공관절 제작수업, 이 전문대학에서만 산업체와 연계된 이런 특별과정을 30개나 운영합니다. 하지만 대전시가 대학 재정지원 핵심 분야를 바이오헬스, 나노반도체, 국방, 첨단 모빌리티 등 5가지로 국한했다는 소식에 전문대학들이 집단 반발하고 있습니다. 첨단 분야 인재를 양성하는 4년제 대학 중심으로 재정을 지원하면 전문대학 홀대론과 다를 바가 없다는 주장입니다. 2025년부터 교육부가 광역지자체로 넘기는 대학지원 예산은 연간 2조 원, 대전시와 충청남도에 각각 1,000억 원 안팎이 해마다 배정돼 4년제 대학에 집중 지원되면 전문대학이 중시하는 뿌리산업 인재 양성이 흔들릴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중견기업에서 필요한 필수 인력을 즉각적으로 투입하는 쪽으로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재정지원에서 소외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충남에서는 중소도시에 있는 전문대학이 지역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상대적으로 더 크다 보니 소외론을 경계하는 목소리가 의회 차원에서 나왔습니다.
상대적으로 소외되고 있는 대학들에 대한 지원책을 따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
이와 관련해 충청남도는 9개 전문대학에 대한 재정 지원 방안을 고민하고 있고 대전시는 4개 전문대학 관계자들을 따로 불러 절충점을 찾는 노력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용순입니다.